안녕하세요. 할리갈리의 할리.
할리갈리의 갈리입니다.
아, 네, 여러분 반갑습니다. 오늘은 호불호가 극명하게 나뉘는 음식을 준비를 해봤는데요. 촬영 전에 먼저 호불호 음식이 있는지 먼저 저희가 조사를 드렸었잖아요.
네네.
그럼 일단 첫 번째 음식을 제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
음.
도시락? 뭘까요? 뜬뜬.
뭐야? <laughs> 음.
난 좋아. <laughs>
생선까스 맞죠?
네, 맞습니다.
음.
어제 돈가스 먹었는데. <laughs> 아, 저 생선까스 사랑해요.
원래 좋아하시나요?
저 학교에서도 맨날 생선까스 나오면 애들 거 다 뺏어 먹었어요. <laughs> 아, 정말요?
저는 솔직히 좋아하진 않아요. 네. 음. 냄새는 좋아요. 음. 그냥
맞나요? 먹어보겠습니다. <laughs> 전 소스도 좀 많이 좋아해서. 음, 다 먹어도 돼요?
<laughs>
그리고 소스가 미쳤어요, 진짜. 환상이 좋아. 아.
저는 별로예요. <laughs> 튀김 요리는 저는 별로 안 좋아합니다. 느끼한 걸 못 먹어가지고.
음.
잘 드시네.
그럼 결론은 생선가스는 할리는 너무 좋아하는 음식이고 갈리는 저도 안 먹는 쓰레기 음식이다.
맞습니다.
쓰레기라니, 말넘심, 말넘심.
자, 그 다음 음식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.
뭐요? 먹을 수 있는 거 나왔으면 좋겠다. 아! 순대.
완전 좋.
<laughs>
아.
그래서 오늘 제가 준비한 두 번째 음식은 순대 내장입니다.
음.
좋아요. 제가 경상도에 있다 왔잖아요.
네네.
다른 지역은 순대 쌈장에다가 먹고 이러더라고요. 근데 제가 초장에 먹는 거 보고 다 이상하게 쳐다보시는데 원래 전라도는 초장입니다.
음. 진짜요? 초장. 네.
<laughs> 먹어보겠습니다.
초장 최고. <laughs> 초장파.
맛있어요.
맛있어요?
어떻게 준비! 어떻게 발사!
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질까 말까 던 던 던 던 던져! 던져!
징그럽게 돼.
곱창은 드세요?
아, 안 먹어요.
어떻게, 어떻게 사세요?
유일하게 먹는 게.
<laughs> 음. 전 호예요, 호.
저도 혹 다른 것만 빼면. <laughs>
음.
그 다른 것도 드셔야 되는데.
맞아요.
아, 전 싫어하는 건 절대 먹지 않습니다.
음.
<laughs> 아, 어, 어.
진짜 맛있어요. 음. 근데 순대가 진짜 맛있긴 맛있다.
일단 이거 봐봐요. 완전 통통해요.
음. 한번 보여드릴까요? 음.
두께가 이만해요.
두께 미쳤어요.
밥 먹은 지 얼마 안 됐는데.
저도 어, 진짜. 음, 음, 음!
맛있어요? <laughs> 음.
저 개인적으로 여기 순대가 미쳤는데요. <laughs> 이것도 맛있는데 순대가 미쳤다 이거. <laughs> 좀 이따 드셔보세요.
도대체 얼마나 처먹는 게야?
음. 그럼 결론은 이번에도 할리는 다 좋다. 네, 입에 들어갈 수 있는 거면 좋다.
아.
갈리 씨는 간이랑 순대 빼고 다 싫다.
<laughs> 네.
네.
음.
자, 다음은 세 번째 음식인데요. 자, 이겁니다.
뭐야? 뭐지?
참.
자, 청국장.
아, 음. 아, 냄새는 개인적으로 별로 안 좋아합니다.
청국장 좋은데? 아, 음식 보여드릴까요?
네, 한번 보여주세요. 아, 맞나요?
좀 더 진했으면 좋겠어요.
아, 그 정도예요?
저는.
알겠어요. 우선 향은 꿀이지만 맛은 있을 거예요. 제가 먹어볼게요.
아니에요? 아닌 것 같은데? 처음으로 아닌 것 같은데?
아, 좀, 좀.
어.
<laughs>
<laughs>
여자친구 있어요?
아니요, 없어요.
아니에요? 아닌 것 같은데?
없어요.
없었어요?
아니, 없어요.
아, 좀, 좀.
처음으로 아닌 것 같은데?
아니, 없어요, 그냥.
근데 버섯이 약간 덜 물랑물랑한데? 출처를 밝혀. <laughs>
어디요요? 오, 진짜 버섯이 좋아요. 섰어요, 섰어.
이건 뭐지? 아, 다슬기가 들어갔네. 이거 다슬기 맞죠?
네, 맞는 것 같은데. 근데 너무 이게 버섯이 덜 익어서 전 진짜 다슬기는 별로.
난 별로. 다슬기 별로.
다슬기도 한번 먹어볼까요, 제가?
다슬기 찾아줄게.
네. 잠시만.
아니네. <laughs> 아니네.
네.
네, 게임 하나 할까요?
뭐예요?
가위바위보에서 진 사람이.
아니요, 제발 그러지 마요. 아니요, 진짜 토해요, 진짜 토해요. 저 여기서 카메라 앞에서 토하는 거 보고 싶으세요?
네, 보고 싶습니다.
<laughs>
그럼 막판에 가위바위보에서 다슬기 먹기 어때요?
인간적으로 서로 싫어하니까 쬐깐한 거.
아, 근데 바로 뱉을 것 같은데 괜찮아요, 뱉어도?
그게 안 된다고요?
저 안 할래요. 저 나가 죽을래.
이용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
뭐예요, 가위가위보요?
단판.
단판입니다. 가위바위.
아,
<laughs>
다, 다슬기 뜯어면 어떠세요?
더러워요, 맛이 좀. 아니, 짜증나는 맛이에요.
인정이야, 진짜. 진짜.
청국장은 둘 다 불호다.
그냥 버리면 될 것 같아요.
어, 좀 똥? 똥맛. 음, 딱 이거. 똥맛. 에. 다음에는 더 재밌는 영상으로.
찾아뵙겠습니다.
<laughs> 저는 할리갈리의 할리.
할리갈리의 갈리였습니다. 요밥!
<laughs>